두 번째로 이제 우리의 절반의 성공이 어디서 왔는가를 말씀드리겠는데, 서양의 산업혁명의 물결이 동양으로 밀려올 때 그때 있었던 가장 큰 사건, 서세동점의 신호탄이 뭐냐? 아편전쟁이었죠. 청나라는 대단한 나라입니다. 명나라의 국토를 2배 이상 키웠어요. 한족의 명나라를 만주족의 청나라가 집어삼킨 다음에 국토를 2배 키웠어요. 그래서 서양 학자들은 청나라의 시대를 뭐라고 부르냐? 팍스 만주리안의 시대다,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아는 청나라, 노쇠한 청나라, 일본하고 싸워서 진 청나라가 아니에요. 청나라는 세계 제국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영국 사람, 프랑스 사람, 독일 사람 다 청나라에 와보고 청나라가 세계 최고다, 그렇게 인정을 했죠. 그게 바로 대청제국인데, 대청제국이 이 영국하고 전쟁에서 졌다. 이건 뭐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엄청난 쇼크를 받았습니다. 엄청난 쇼크를. 그래서 청나라에서 시작한 게 양무운동이라는 운동이에요. 양무운동이 뭐냐? 서양의 기술을 배우자. 중체서용이라고 불러요. 중국의 몸체는 그대로 두고 서양의 기술을 배우자. 그래서 여러분 저 사진에 보시는 왼쪽에 있는 사람이 비스마르크죠. 우리가 독일의 비스마르크, 철혈재상 다 외워서 알고 있죠. 독일은 원래 강한 나라였나 보다. 그 후에 히틀러도 나오고 1차 대전, 2차 대전. 그렇지 않습니다. 30년 전쟁이라는 종교전쟁이 유럽의 모든 나라가 신교와 구교의 싸움을 어디 와서 했냐면 독일 땅에 와가지고 전쟁을 했어요. 그래서 독일 인구의 3분의 1이 죽어버려요. 어? 전쟁으로 인해서 가장 비참하게 탄압받고 약탈당하고 그 살상을 당한 사람이 독일 사람이에요. 그래서 30년 전쟁이 끝나고 베스트팔렌 조약이라는 조약이 맺어질 때 사람들이 뭐라고 불렀냐? 베스트팔렌 조약은 독일 제국의 장송곡이다. 이제 죽었다. 그래서 인구는 30%가 줄었는데 국토를 막 뺏기니까 1600만 명의 그 국민 숫자가 500만 명으로 준 거예요. 일설에 의하면 그때 인구 통계가 정확해요. 250만 명이라는 그 기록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나라도 아니야, 나라도 아니야. 어? 이건 완전히 쑥대밭이에요, 쑥대밭. 그런데 그 나라를 근대적인 강대국으로 만든 사람이 누구냐? 철혈의 재상 비스마르크라는 거죠. 그래서 비스마르크 그러면 정말 약체의 나라를 분열되고 그런 나라를 근대적인 강대국으로 만든 명재상. 아, 대단한 사람이죠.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청나라의 북양대신 이홍장입니다. 그래서 북양대신 이홍장을 뭐라고 불렸냐? 동양의 비스마르크.
영국한테 져가지고 엄청난 아편전쟁으로 수모를 겪은 청나라를 근대적인 강대국으로 만든 명재상이 누구냐? 북양대신 이홍장이라고 사람들이 믿은 거죠. 그래서 이때 영국에서 새로운 기계를 도입하고 기술자를 초청하고 유학생을 파견하고 공장을 짓고 막 그래가지고 청나라 경제가 근대 산업 경제로 가는 것처럼 보였어요. 이때 그 청나라 황제가 10대 동치제일 때예요. 그래서 이때를 뭐라고 부르냐? 동치중흥. 어? 역사가들이 동치중흥이라고 쓸 만큼 청나라가 발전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그 중국의 청나라의 양무운동입니다. 그리고 나서 7년 후에 일본에서 메이지 유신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는 메이지 유신 그러면 대단한 걸로 생각하고 양무운동은 이름도 잘 모르는데 사실은 양무운동은 그 당시만 해도 성공한 근대화, 거기에 비해서 일본의 메이지 유신은 이거 뭐 될까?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될 거라고 상상도 안 했어요. 굉장히 뒤떨어져 있었죠. 그랬는데 16년 후에 우리나라에서 갑신정변이 일어납니다. 조선도 근대화를 위해서 뭔가 새로운 변화를 시도한 거죠. 그때 젊은 혈기, 젊은 피들이 모여가지고 갑신정변을 일으켰는데 이 김옥균은 누구냐 하면 김옥균의 후견인이 일본의 게이오대학을 만든 후쿠자와 유키치, 아주 유명한 사람이고 그 사람은 관직에 나가지는 않았지만은 그 일본 만년 지폐에 얼굴이 나온, 관직도 안 나간 사람이 나올 정도로 유명한 지식인이고 아주 메이지 유신 시대의 지식인을 대변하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조선의 개화파의 대부였어요. 그래서 늘 후원해주고 도와주고 일본에 오면 항상 자기가 먹이고 입히고 모든 이 그 뒤를 다 봐줬죠. 김옥균은 아주 후쿠자와 유키치랑 가까웠죠. 그래서 김옥균이 거사를 일으킬 때 일본이 도와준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일본이 도와주면 이거 성공하는 거죠. 근데 그때가 언제냐? 청나라가 조선 주둔군이 3,000명 있었어요. 3,000명. 그런데 안남, 지금 베트남 지역에 영유권을 놓고 프랑스와 청나라가 전쟁을 시작한 거예요. 청나라가 프랑스와 전쟁을 할 만큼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 그래도 안남에서 전쟁을 하려면 군대가 필요하니까 조선 주둔군의 반을 뺐어요. 그래서 안남으로 옮겼어. 그게 프랑스와 전쟁을 하려고. 그랬더니 김옥균 선생이 세계 정세를 딱 보니까 일본은 지금 막 발전해 오는데 청나라는 프랑스하고 전쟁한다고 군대를 반 빼가니까 이때다. 이때 빨리 일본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거사를 일으켜가지고 우리나라를 개화하자. 그래서 일으킨 게 바로 이 갑신정변입니다. 그랬는데 어떻게 됐냐?
그 500명의 청나라 군세가 이걸 진압하러 왔는데 일본 군대가 다 도망가 버렸어요. 숨어버렸어요. 도와준다는 약속도 안 지키고. 어? 상상이 안 되잖아요. 일본은 원래 조선을 침략하겠다는 야욕에 불타는 나라다. 우리가 그런 교육만 쭉 받았는데 일본이 그렇게 안 했어요. 왜 안 했냐? 청나라하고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었어요. 어? 왜? 메이지 유신 한 지는 얼마 안 됐고 청나라는 양무운동 해가지고 군대도 많이 키웠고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이제 숨어버립니다. 그래서 김옥균의 그 개화는 3일 천하로 끝나버립니다. 더 이상 뭐 지속이 안 되는 거예요. 3일 천하. 그렇게 끝나버리고 청일전쟁이 그 후 10년 후에 터지죠. 그런데 놀랍게도 일본이 청나라를 꺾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메이지 유신을 해서 국력을 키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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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겨우 청나라를 꺾을 수 있는 수준에 와가지고 청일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그 전에 갑신정변 때 전쟁했으면 뭐 형편없이 졌겠죠. 일으켜가지고 발전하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산업혁명에 의한 국력의 증진은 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laughs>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나라의 일본의 국력이 청나라를 꺾을 만큼 가속적으로 발전했어요. 그래서 메이지 유신은 성공했는데 왜 양무운동은 실패했는가? 실패한 산업혁명과 성공한 산업혁명의 차이가 뭔가? 여기에 대해서 중국의 많은 지식인들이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열심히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원인 분석을 한 겁니다. 왜 이랬을까? 분명히 성공한 양무운동인데 왜 메이지 유신만큼 안 됐을까? 그것을 열심히 조사해 보니까 제도개혁 없이 기술만 받아들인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산업혁명은 기술만 가지고 일어나는 게 아니구나. 그걸 알아가지고 그 당시에 선각자라고 불린 강유위, 양계초 이런 사람들이 양무운동은 끝났다. 이제 변법자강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변법자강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때 중국에서 변법자강운동이 착착 진행됐으면 또다시 다른 근대사가 이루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100일 만에 서태후 일파, 수구파한테 완전히 다 숙청당하죠. 원세개와 서태후가 결탁해가지고 다 몰아내고 옛날 청나라 시대 그 수구 세력한테 모든 권한이 다 돌아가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산업혁명은 완전히 실패하죠. 자, 그럼 동양 삼국의 산업혁명을 한번 비교해 볼 것 같으면 우리 조선은 어땠냐? 동도서기라는 말이 있었어요. 동양의 도와 서양의 기술을 합쳐서 발전하자. 근데 우리나라의 이 그 주류사회는 동도서기를 철저히 외면했어요.
동도서기라는 말도 사실은 아는 사람, 들은 사람도 별로 없었어요. 저게 실학자의 일파가 한 얘기인데 실학이라고 하는 학문 자체도 우리가 지금은 하나의 학파가 있었다고 이야기하지만은 사실은 저거 주자학의 아류 수준으로 그냥 일부 비주류 학자들의 주장처럼 산발적으로 뜨문뜨문 남아있는 것을 현대에 모아서 실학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 근대사를 실제로 연구하는 교수나 학자들 들어보면 실학파는 없었다 이런 주장을 아주 확실하게 하고 실제로 실학파가 있었다는 증거도 별로 없습니다. 다만 여러 비주류 학자들의 주장을 뜯어 모아서 우리가 실학이라고 해요. 그 실학 중에서도 그 일부 동도서기론을 주장한 학자가 있었다. 그래서 이제 동도서기론은 눈에도 보이지 않고 귀에도 들리지 않고 그냥 흔적만이 지금 조금 남아있는 그런 정도예요. 그리고 동도서기를 완전히 외면하고 우리가 위정척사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 외세의 각축장이 돼버린 거예요. 조선은 없다. 일본과 중국과 청나라와 뭐 서양, 러시아, 미국 이 그 나라의 각축장이 돼버려요. 아니, 존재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경술국치를 당하고 일제강점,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완전한 실패입니다. 산업혁명의 완벽한 실패. 그런데 청나라는 어땠냐? 중체소용을 실제로 시도해가지고 북양 대신 이홍장 지휘하에 아주 확 진행시켰죠. 그러나 기술 도입만 추진했어요. 중국을 제도적으로 혁신하지 않고, 그래서 청일전쟁에 졌지만 중일전쟁으로 전 국토가 완전히 쑥대밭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중국은 2차 대전 후에 승전국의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일본과 싸운 승전국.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우리가 일제에 대해서 지금 얻지 못하는 게 뭐냐? 우리는 승전국 지위가 없습니다. 왜? 우리나라는 독립운동도 했고 만세 사건도 있었고 막 했지만은 결국은 일본한테 다 진압당하고 우리는 어떻게 싸웠냐? 승전국의 입장에서 보면 패전국 일본의 일원으로 전쟁에 참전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중국은, 청나라는 산업혁명을 반쯤이라도 성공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승전국의 지위에 올라가 가지고 그 청나라가 개척해놓은 땅을 몽땅 다 찾았어요. 심지어 몽고의 외몽고 지역까지 국토를 오히려 넓힐 형편이에요. 어? 몽고까지. 그 지금 티베트, 신장, 위구르 거기서부터 다 차지했죠. 왜? 산업혁명을 반이라도 했으니까 저런 결과에 돌아오게 돼요. 우리는 산업혁명을 하나도 못하고 중국은 반쯤 했죠. 일본은 어떻게 되냐? 화혼양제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화혼양제, 그래서 기술혁신과 제도혁신을 성공시켜가지고 대동아 공영권을 주장할 만큼 선진 강대국, 영국, 프랑스, 독일, 러시아 어깨를 나란히 한 강대국이 됐어요.
그리고 세계대전에 져가지고 망했지만은 불사조 효과로 화려하게 부활했다. 그래서 불사조 효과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뒤에 누차 반복 설명이 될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동도와 중체와 화혼의 차이를 아셔야 됩니다. 도라고 하는 것은 지고의 가치예요. 우리가 갖고 있던 과거 동양 고전의 가치를 하늘처럼 생각하고 나머지는 형편없이 생각한 거예요. 산업혁명은 그러니까 완전한 실패가 온 거예요. 중체는 서용보다 체, 몸은 용보다 또 더 높아요. 그래서 절반의 성공이 온 거예요. 일본 화혼은 어떻게 되냐? 혼만 빼놓고 다 바꿔라. 일본을 과거에 있던 것을 산업혁명의 가치를 철저히 이해한 거예요. 물론 제가 지금 하는 설명은 사후적인 설명이고 글자 자체를 분석한 건 아닌데 저런 용어가 탄생하게 된 시대적 배경과 환경을 상대적으로 제가 비유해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산업혁명을 가장 우습게 보고 나쁘게 본 나라는 완전히 실패했고 어느 정도의 가치를 인정한 나라는 절반의 성공, 산업혁명이 정말 중요하다고 가치를 인정한 나라는 완전한 성공을 거의 거둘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산업혁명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은 어떻게 되냐? 여러분 잘 아시는 화혼양제 요시다 쇼인 선생의 가르침에 따라서 메이지 유신에 성공하고 청일전쟁에 이기고 노일전쟁에 이기고 진주만을 기습했다가 무조건 항복하는 원자탄을 맞고 불운을 겪게 되죠. 그러나 한국전쟁이 터지면서 일본 수상이 뭐라 그랬냐? 한국전쟁은 신이 일본에 내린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국전쟁이 터지지 않았으면 일본 경제가 부흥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거는 우연만이냐? 그렇잖아요. 일본이 과거에 산업혁명을 해서 산업기술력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전쟁 때 부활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게 하늘이 공짜로 행운을 준 게 아니라 일본이라는 나라가 화혼양제라는 개념하에 이 그 산업을 발전시켜서 행운을 잡을 수 있는 능력을 자력으로 쟁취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의 모든 성공의 시작은 어디로 올라가냐? 1차 산업혁명으로. 그래서 1차 산업혁명에 성공했기 때문에 오늘까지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했냐? 위정척사를 해가지고 실패하고 강화도 조약으로 개국을 하려 그러다가 개국당했는데 갑신정변 실패하고 경술국치로 나라를 잃고 일본의 패전으로 독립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신탁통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력으로 한 게 아니니까 어떻게 되냐? 남북 분단이라도 우리는 발언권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남북 분단, 북핵위기, 이 모든 우리가 겪고 있는 불행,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회적인 울분, 막 왜 이렇지? 이 모든 것의 뿌리를 연원을 올라가면 이게 산업혁명이다.
그래서 1차 산업혁명을 받아들이면, 그래서 첫 단추를 잘 끼면 두 번째, 세 번째 단추가 잘 끼워지는데 첫 단추를 잘못 뽑으면 단추가 계속해서 어긋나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과 일본이라고 하는 두 나라가 극동에서 참 수천 년 동안 같이 공존하다가 산업혁명이라는 대분기를 맞이해서 일본은 산업혁명에 편승하고 산업화하는 쪽으로 가고 우리는 그것을 거부하고 실패하고 그래가지고 그 후유증 속에 아직도 시달리고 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죠.